안녕하세요. 김여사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 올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린 데에는 특별한 좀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올려드렸습니다. 소식을. 이번에 제가 원데이 청소 창업 세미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걸 하게 된 이유는 혹시 뒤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리사하우스 케어라는 이름으로 새로 제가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무실을 이제 오픈하면서 계단 청소를 좀 했어요. 너무 더러워서. 그러다가 넘어졌습니다. 다행히 전치 8주 나왔습니다. 그래서 갈비뼈와 척추 돌기뼈가 지금 다 골절된 상태라 우아하기보다는 지금 많이 추접스럽고요. <laughs> 몰골도 많이 아니고 이런데 이 시간에 뭘 할까 생각해보다 하니까는 처음에도 청소할 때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은 분들이 문의가 왔었어요. 정말 60 넘으신 분들부터 70 다 되신 분들, 그리고 젊으신 분들, 막 그래서 현장 찾아와서 상담도 하신 분들도 많고 이런데, 이분들이 그때만 있었겠습니까? 지금도 있겠죠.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청소 창업이 사실은 뭐 하루로 되지는 않겠죠. 그래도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들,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한 많은 정보들, 이런 게 사실은 유튜브에 수없이 많겠지만 좀 너무 무분별하게 사실은 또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청소 창업 세미나 원데이지만 하면서 최대한 드릴 수 있는 건 좀 드렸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그걸 통해서 뭐 심화적으로 다른 세미나를 듣겠다 하시면 그것도 되고, 전기 청소만 집중적으로 배우겠다 하면 정말 청소 업계에서 유명하신 분들 많으세요. 그분들께 제가 연결해 드려서 그분들한테 다이렉트로 배우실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세미나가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에 엑기스만 좀 뽑아서 전해드리고 싶고, 조금 전에도 이제 얘기 청소 10년 하셨는데 내 오더보다는 일당 가시는 여자 사장님이 계시거든요. 그분께도 얘기했어요. 그래서 오실 수 있으면 오셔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지금 이제 바빠서 가셨는데, 많은 분들이 청소 창업을 할 때 첫 번째가 청소 비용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가 마케팅, 그리고 세 번째가 좋아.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잖아요. 그래서 김 여사는 청소한 지 얼마 안 됐다는데 얼마를 벌 수 있을까? 그리고 그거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청소를 한 달에 많이 하면 15일을 해요. 제가 조절을 해야 되는 이유도 세미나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가장 좋은 부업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나는 그러면 김 여사는 15일 하면 얼마 벌까? 이것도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던 노하우들을 다 드릴게요. 이제 전화 와서 전화로 상담드리는 부분들도 있지만 사실은 듣고 지나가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맨 땅에 헤딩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숨고, 그리고 미소인가요? 숨고, 그리고 또 하나가 뭐 있죠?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그 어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 1도 하지 않았고 거기에 쓰는 돈도 아깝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여서 어떻게 영업을 했는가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께 드렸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오시는 분들에게 드린 거 정말 글쎄 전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5만 원으로 이걸 다 받아간다고? 이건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동안 겪은 시행착오를 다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약서라든지 견적 내서 견적서 드리는 거라든지, 견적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입주 청소, 정기 청소, 뭐 상가 청소, 그리고 이렇게 관공서 같은데 기업체 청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견적을 내는지, 그리고 그 이상 더 궁금한 게 있다, 세무적인 게 있다, 그럼 그런 것까지 상담 드릴 거고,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게 그거 같아요. 저는 현장 참관을 시키지 않습니다. 왜냐면 현장 참관을 몇 번 왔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청소에 집중하는 것도 제가 힘들고, 그리고 참관을 하면 이제 그 뒷부분도 다시 청소를 하거든요. 사실은요. <laughs> 청소를 다시 해요. 다시 하는데 그런 부분들까지 제가 안고 가다 보니까는 현장에 와서는 고객님에 대한 예의도 아닌 것 같고 해서 안 하는데, 이번에 오시는 세미나를 들으시는 딱 10분께는 질문은 청소가 끝날 때까지 계시면 하실 수 있는 거고요. <laughs> 네. 질문은 없이 오로지 청소하는 것만 보실 수 있는 거, 이런 현장 참관의 기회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건 이제 고객님을 위한 거고 고객님에 대한 에티켓이기 때문에 조금 이해해 주시고, 현장 참관도 사실은 유료로 돈을 받고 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지만 이번에는 그게 아니고 나와 같이 힘들고 절실하고 정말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싶고요. 연령대도 사실은 30대부터 50대까지만 사실은 저는 연령대를 좀 정했거든요. 그리고 매출이 지금 청소하고 계신데 매출이 한 100만 원, 월 매출 100만 원, 뭐 200, 많아야 300 나온다. 그런 분들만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300까지 나오시는 분들 대상으로 이 세미나를 열 계획이기 때문에 오셔서 많은 노하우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토요일, 날짜가 언제죠? 다음 주 토요일이거든요. 2025년 7월 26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이렇게 해서 점심 식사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오시면 그 이상 5만 원으로 돈으로 측정되진 않는 그 이상의 것들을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김여사 믿고 많은 참여해 주세요. 인원은 딱 선착순 10명입니다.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